시험관 후 만보걷기 챌린지에 대해서 제가 맘카페에서 본 것 같아요. 교과서도 아니고 논문도 아니고 거기서 만보 걷기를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거를 보고 신기하게 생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그 후로 에스엔에스나 다른 블로그 이런 것들을 보면 난임이신 분들이 난임일기를 쓰면서 만보걷기 챌린지를 인증사진을 엄청 올리고 그리고 거기에 강박을 되게 느끼시더라고요. 솔직히 왜 걷기 운동이 시험관 하는 분들한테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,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맘카페 같은 데서 한 명이 이게 좋대 하면 그게 퍼져서 퍼져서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진실로 믿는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은데요. 일단 배아 이식 후에 절대 안정과 일상생활을 비교 연구한 연구 결과 절대 안정이 더 안 좋기는 해요. 그리고 가벼운 일상생활과 운동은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오히려 더. 그런데 어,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말고 걷는 정도는 괜찮아요. 이런 얘기를 아마 들으셨을 것 같아요. 걷는 거 좋긴 좋습니다. 운동이기 때문에 혈류도 증가되고 신진대사에도 좋고 그리고 스트레스 감소 측면에서도 도움이 많이 돼요. 어, 제 생각에는 혈류 증가 효과가 제일 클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착상을 위해서 혈류를 좋게 하는 약이나 영양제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. 아스피린도 그렇고 뭐 아르기닌이나 오메가쓰리나 그런 모든 것들이 혈류를 좋게 하는 그런 목적이거든요. 근데 혈류 증가 측면에서 보면 걷기뿐만이 아니라 집에서 가볍게 타는 자전거나 스트레칭, 요가 이런 것들이 다 효과가 좋거든요. 오히려 저는 평소에 안 걷던 사람이 너무 무리하면 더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문제는 걷는 거 너무너무 좋은데 너무 강박을 느낀다는 게 문제예요. 에스엔에스에서 난임일기를 보면 오늘은 못 걸었어요 <laughs> 라든지 예, 어, 임신이 안 됐는데 이번에 걷기 운동을 너무 안 했나 봐요, 이런 식으로 어, 본인의 탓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걷는 게 좋기는 하지만 미세먼지가 너무 나쁜데 야외에서 걷는다든지 아니면 오늘은 못 걸었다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, 네, 이번 주기 임신을 실패했는데 내가 안 걸어서 그렇다고 자책하는 게 문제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너무 걷기에 강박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